사는 영광을 우리에게 영광을 우리 안으로 주시옵소서. 우리 세계 영광을 기뻐하시고 주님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원하신 그 주님 아무 염려하지 말고 감사합니다. 우리를 도와주시고 감사합니다. 하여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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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도와주세요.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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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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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주님. 성령 성령
그
말씀대로 함께
할렐루야. 네, 우리 주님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일 화요일 아침을 열어주셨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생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오백사십이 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할 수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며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이사야 육십일 장입니다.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품으로 불러주시고 언제나처럼 변함없이 우리들을 예, 그 사랑의 품으로 품어주시고 성령으로 다 인치시고 또 전신갑주 입혀주시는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의 소망이 생겨지게 분명하게 풍성하게 도와주시고 또 그 말씀으로 보여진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게 부족함이 없도록 지혜와 권능으로 다 먹이시고 입혀주옵소서. 예, 이경 중에 말씀을 보내셔서 건지신다고 했사오니 힘들고 어려울 때 오늘 말씀이 예, 생명줄이 되게 하시고 이기는 예, 능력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이 선포되고 여호와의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으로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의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 지기가 될 것이라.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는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력 대신에 옥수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그들의 자손을 문나라 가운데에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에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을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돋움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예, 우리 성경을 읽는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흐름을, 흐름을 파악하는 거다 그랬죠. 문맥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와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이제 보냄받아서 회복한 것도 감사하지만 이제 돌아온 공동체가 믿음으로 다시 세워지는 것도, 또 믿음만 세울 것이 아니라 황폐했던 땅을 다 다시 개간하고 살만한 그런 곳으로 갖고 가는 것도 필요하죠. 이제 근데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은혜와 능력 가운데 다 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게 이제 사 절부터 말씀이에요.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증수할 것이며. 예, 이렇게 하는 것이 누가 해주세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다 은혜로 힘있게 되는 거죠. 예. 영적인 회복이 있습니다. 육 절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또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다. 예. 하나님 앞에 세움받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죠. 예. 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봉사자라. 예. 하나님의 봉사자라는 말입니까? 예. 사람의 봉사자도 아니고, 예. 악한 것의 봉사자도 아니고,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가 되는 게 복 중의 복이죠. 그러니까 뭐 먹고 살기 위해서 밖에서 일하는 것도 참 귀한 일이죠. 그런데 또 가만히 보면 이렇게 세상에 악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작당하면서 지들 배를, 배를 불리려고 하는 것도 있잖아요. 열심히 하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해가 되는 거예요. 이게 자기들만 배불리려고 하는 거. 근데 그런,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귀한 일을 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복이에요. 죽이는 일도 있고 뭐 그런데 사람 살리는 일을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자기 딴에는 그게 잘하는 건 줄 알아서, 예? 사람 뭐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 죽이러 다녔잖아요. 그러다가 거꾸러져서 하나님의 봉사자가 됐어요. 이게 얼마나 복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걸 알았으니 이 세상의 물질이 이 부러움이 아니에요. 세상의 큰 관직이 어, 이게, 이게 허무하다는 걸 알았어요. 하나님의 봉사자로. 예? 가진 것 없고 그랬잖아요. 때로 정말 파선하고 추위에 떨고 굶주렸고, 예? 뭐 매도 맞고 뭐 다 그랬는데, 여러분 그게 그게 오히려 기쁨이에요. 상급이에요. 누구의 봉사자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봉사자가 됐기 때문에. 예? 여러분 악한 것의 봉사자가 됐으면 아유 이게 얼마나 나중에 슬피 울며 이를 갈미 갈 거예요. 예. 여러분 헌금하는 것이 복입니다. 주님의 일을 위해서 나의 물질을 사실 내 것도 아니지만 이렇게 다 드리는 게 이게 얼마나 큰 은혜요 복인지 몰라요. 사람 살리는 일에 세상에서 귀한 것들, 그것을 위해서 사람들이 막 그냥 모든 것들을 막 희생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그거 그렇게 귀한 것을 주님을 위해서 내놓는다. 하나님의 봉사자다. 이게 얼마나 크겠어요. 오늘 다른 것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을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성을 세워요. 성전을 회복해요. 이것처럼 귀한 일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그러면 이제 칠 절 상급 주시는 거죠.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상급을 주세요.
근데 이 귀한 일이 사 절부터 되어지는 이 모든 귀한 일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일 절이죠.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심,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이, 놓임을 선포하며. 예, 이게 주님이 하시는 일을 예언적으로 주신 말씀이죠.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이 말씀을 이렇게 받아서 증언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에게 성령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저가 두루 다니며 악한 것에 묶여있는 모든 자들을 다 풀어놓으시는 거예요. 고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이 예언적인 메시지죠. 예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기 때문에 죽은 영혼이 살아난 거잖아요. 예? 그리고 뭐가 뭔지 하나도 몰랐던 것을 다 하나님이 분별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신 거예요. 이게 얼마나 귀한 거예요. 예, 아까 바울 얘기했지만 여러분, 바울이 예? 다메섹에 가다가 누구를 만났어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거예요. 예? 내가 핍박하는 예수다. 이렇게 주님께서 자기 계시를 하셨고 그 주님을 만나 하나님의 봉사자가 되었죠. 우리 주님이 성령의 기름 부음 속에 사람의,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성령께서 한량없이 부어주심으로 주님의 귀한, 하나님의 보내신 그 귀한 역사를 다 이루셨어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만나주셨기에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인도함 받으면 오늘 정말 우리의 무너진 것들을 다 보수하고 우리 주님의 맡겨진 사명, 영적 그 귀한 일들을 우리들이 잘 감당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관건은 주님이에요. 주님. 주님의 영이 내게 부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도 다 도망갔다가 예? 사도행전 이 장에 성령이, 약속하신 성령이 불에 같이 갈라지면서 다 각자의 머리 위에 다 임했더니 그때 완전히 달라진 거잖아요. 예. 보혜사 성령님이 오셔서 고아처럼 너희들을 내버려두지 아니하고 예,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또 성령을 통해서 다 예전의 것들이 무슨 말씀인지 다 생각나고 또 정리가 될 것이다 했죠. 예, 무슨 소리인지 아는 거예요. 그래 연결이 되는 거예요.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인데 하나님의 주님 보내신 예수님의 그 말씀들이 다 각자 따로 국밥, 콩가루 같이 다 흩어져 있다가 다 이렇게 성령을 통해서 다 연결이 돼서 어느 때 어떤 말씀이 필요한지 적시적시 아주 그 그때 합당한 때에 가장 귀한 말씀들이 생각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예, 여러분 오늘 우리도 성령을 사모합니다. 예, 성령님 오시옵소서. 예, 성령님 오시면 이 하나님의 역사를 온전히 이루게 됩니다. 또 이 절을 보면 이거예요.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이게 지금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은혜의 해, 보복의 날. 예. 마지막 때는 또, 아, 똑같이 주님이 임하시지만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요. 뭐 지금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햇볕을 쫙 주세요. 근데 살아있는 사람들에게는 그 햇볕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탄소 동화작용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그 햇볕이 뿌리가 뽑혀 있는 것에는, 죽은 것에는요, 점점 더 빨리 심판이 되는 거죠. 말라 죽어요. 말라서 완전히 뭐 비틀어져요. 하나님의 똑같은 은혜지만 그것이 보복이 되는 거예요. 심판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생명이 있는 것이 이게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주님께 뿌리 내리고 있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비가 와도 주님께 뿌리 내리고 있으면 그것이 정말 생수가 돼요. 생수. 살아나는 힘이 돼요. 생수의 강을 다 먹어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같이 되는 거예요. 근데 비가 오면 와요. 가끔가다 이렇게 산책할 때, 운동할 때 보면 나무가 같은 나무인데도 한쪽, 이쪽 나무는 푸르른데 이쪽 나무는 다 예, 잎, 이파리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쪽 줄기는 살았는데 이쪽 줄기는 죽은 거예요.
근데 자세히 보면 죽은, 죽은 줄기에는요, 버섯이 막, 버섯 같은 게 막 이 줄기에 다 붙어 있어요. 근데 이쪽에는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죽은, 죽은 것에만 여러 가지 것들이 기생하는 거예요. 병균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것 줄기는 면역력이 없더라고. 그러니까 막 온갖 이런 잡동사니들이 막 붙어가지고 거기 막 그게 바로 썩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사, 생명, 사, 살아있는 줄기는 깨끗해요. 매끈해요. 면역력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이 뭐 똑같은 나무인데 음, 그, 뭐 그런 균들이 안 붙어, 안 붙어 있었겠어요? 근데 그것들을 다 이기는 거예요. 그게 생명력이죠, 생명력. 오늘 우리가 주님께 뿌리 내리고 하늘의 진액을 먹고 마시면 썩지 않아요. 뭐 어디도 이겨요. 우리 가운데 생명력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력이 있고 이거예요. 좌우의 날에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해서 그렇게 무기가 있으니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 겁니다. 오늘 일, 이 절이 그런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는 특권이죠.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 때 오실 거예요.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딱 와요. 그런데 생명 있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이 신랑으로 딱 맞이하지만 신랑으로 오시는 거잖아요. 근데 생명이 없는 자들, 하나님의 봉사자가 아니라 악한 것들의 봉사자는, 봉사했던 그들은 다 심판의 주로 오시는 거예요. 예, 포도즙 추를 밟은 것처럼 막 유혈이 낭자에 다 터져버릴 거예요. 예, 그게 보복의 날이잖아요. 진노의 잔이라고도 표현하고 있죠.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그, 그동안 했다. 그래서 황폐된, 여러분 이것을 지금 계속 붙잡고 계셔야 돼요. 아, 코로나는 언젠가는 종식이 될 거예요. 예, 그때 그럼 황폐한 거 누가 일으키겠어요? 예, 황폐됐던 것. 그럼 그때 정말 진정한 일꾼이 필요한데, 하나님 봉사자가 필요한데 누가 하겠어요? 여러분께서 지금 오늘 하나님의 영적인 은혜와 은사들을 지금 충분히 받아서 이렇게 풍성하게 해야 돼요. 역사를 나타내줘야 될 그런 역량들이 우리가 지금 다 있어줘야 됩니다. 예, 오늘 힘들지만 오늘 이 말씀 붙잡고 예, 든든히 서기를 준비하기를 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 예, 지혜롭게 또 내일을 준비하는 우리들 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관건은 예, 성령의 기름 부음 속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뿌리 내리고 하늘의 진액을 먹고 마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봉사자로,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준비되어 아버지 정말 그날이 올 때 은혜가 되게, 예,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예, 쓰임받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소망 삼고 변함없이 주님을 바라보며 하늘의 진액을 다 먹고 영적 체력이 다 준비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